오라버니들 안녕하세요. 중년 로맨스 길라잡이 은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비아그라나 씨알리스 등의 발기부전 치료제를 똑똑하게 먹어서 더 높은 효과를 보게 하고 부작용도 덜 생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대로 된 복용법을 모르고 그냥 관계 전에 먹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생각 없이 아무렇게나 먹는 것보다 이 방법을 지켜서 먹어야 더욱 효과도 좋고 몸에 부담도 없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대로 된 복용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반드시 공복에 섭취한다. 공복에 섭취하는 게 가장 좋으며 특히 기름진 음식과 같이 복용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팔팔정과 비아그라를 공복에 먹게 되면 약효과가 나타나기까지 평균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며 최고 혈중 농도에 이르는 시간은 평균적으로 한 시간 정도입니다. 따라서 최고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관계 한 시간 전에 복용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것이죠. 하지만 식후에 복용을 하게 되면 흡수가 느려져서 약효가 굉장히 늦게 나타나는데요. 특히 기름진 음식을 섭취하고 복용하게 되면 최고 혈중 농도에 이르는 시간이 한 시간이나 더 증가하고 최고 혈중 농도도 이십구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급하다고 식사 중에 또는 식사 후에 바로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성적 흥분이 동반되어야 한다. 많은 분들이 그냥 먹기만 하면 알아서 발기가 돼야 하는 것이고 발기가 안 되면 뭔가 잘못된 거고 약이 효과가 들지 않는 건가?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아무리 팔팔정과 비아그라를 먹었다고 하더라도 적당한 성적 자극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발기부전 치료제는 우리 몽둥이를 작아지게 만드는 요소인 피디이 파이브를 억제하여 발기가 유지되게 합니다. 그러니까 적절한 성적 흥분으로 인해 우리 몸에 산화질소가 생성되면서 발기가 되며 이것을 유지되게 하는 것이 발기부전 치료제인 것이죠. 따라서 성적 흥분이 없으면 발기 자체가 되지 않으니 아무리 치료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 스트레스를 줄인다. 스트레스는 정력을 떨어뜨리고 혈관을 수축시켜 발기를 방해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아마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하시는 분들 중에 유난히 스트레스가 심할 때 약이 효과가 떨어지는 것을 느낀 적이 있으실 텐데요. 물론 적절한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는 몸의 기능과 더불어 발기력도 떨어뜨리게 됩니다. 따라서 평소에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발기부전 치료제의 효과를 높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음주 후에 복용하지 않는다. 많은 남성분들이 음주 후에 발기가 잘 되지 않아서 이때 약을 드시곤 하시는데요. 물론 음주 후에 꼭 먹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겠지만 최대한 술과 같이 복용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효과가 반감되고 부작용도 더 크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술 자체가 발기력을 저하시킬 수도 있으며 음주 시에는 기름진 음식을 안주로 많이 먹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차라리 술을 먹기 전에 미리 약을 먹어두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운동을 병행한다. 운동은 약이나 음식보다 더욱 효과가 뛰어난 천연 정력제입니다. 특히 달리기 같은 운동은 남자의 성적 기능을 높여주는데 엄청난 영향을 미치죠. 운동을 하지 않는 중년 남성은 발기부전의 위험성이 삼십 퍼센트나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심장 근육이 튼튼해지고 혈관의 탄력성도 좋아지며 좋은 콜레스테롤은 증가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감소합니다. 이러한 몸의 변화가 자연스럽게 남자의 성기능인 정력을 증가시키는 것이죠. 특히 달리기, 자전거 같은 강도가 높은 유산소 운동은 혈관 확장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산화질소의 공기를 촉진시킵니다. 또한 스쿼트 같은 하체 운동은 남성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발기력에 좋은 기능이 강화되면서 남성 호르몬까지 분비가 촉진되니 그야말로 부작용 없는 가장 최고의 천연 정력제인 것이죠. 그럼 남자의 발기력과 정력을 증가시키는 가장 최고의 운동 두 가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허벅지 운동. 앞서 말씀드린 스쿼트, 자전거, 계단 오르기와 같은 운동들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혈액순환과 관련이 있는데요. 우리 몸의 심장은 혈액을 내보내는데 하체 운동을 하게 되면 허벅지로 많은 양의 피를 보내게 됩니다. 이 경로상의 혈액은 골반을 거치게 되는데 이때 성기에도 혈액이 유입이 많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동으로 성기로 향하는 혈류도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허벅지 운동과 같은 하체 운동이 정력과 깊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간이 없어서 딱 한 가지만 해야겠다면 가장 추천드리는 운동은 계단 오르기입니다. 허벅지 강화와 동시에 심폐력도 좋아지기 때문인데요. 만약 아파트에 사시는 분이시라면 이 계단 오르기를 꾸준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그 효과를 온몸으로 체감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 달리기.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성기능을 향상시켜주고 성기능 장애 예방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과 성기능과의 관계를 실험한 무수히 많은 연구 결과에서 이미 검증이 되었고 거의 천연 정력제라 불리울 만큼 엄청난 성기능 향상 운동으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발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혈액순환을 촉진할 뿐 아니라 혈관을 유연하고 튼튼하게 해주고 심폐기능도 향상시킵니다. 또한 온몸에 엔돌핀이 돌게 하면서 행복감도 주게 되죠. 스트레스는 성욕을 떨어뜨리고 혈관을 수축시켜 발기를 방해하는 주범 중에 하나인데요. 달리기 같은 격한 유산소 운동을 하면 이러한 스트레스도 많이 감소하기 때문에 성욕도 좋아지게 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발기력에 중요한 산화질소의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발기력도 좋아지는 것이지요. 따라서 마음먹고 꾸준히 이런 하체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하다 보면 정력 강화에 반드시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강하고 오래가는 발기를 위해 올바른 약의 복용법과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해드리자면 발기부전 치료제는 공복에 먹는 것이 좋으며 기름진 음식이나 술은 최대한 피해야 한다. 적당한 성적 자극이 동반되어야 하며 스트레스는 최대한 피해야 한다. 운동을 병행하면 좋은데 최고의 운동은 하체 운동과 달리기이다. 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더 이상 발기 관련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는 강하고 멋있는 오라버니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은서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